점심 안 먹었지? 점심시간에 불러서 미안해. 먹어. 많이 먹어. 허 선생님도 드세요.
네.
너희 나이 때는 잘 먹어야 돼. 그래야 건강하지. 안 그래요, 선생님?
예, 그럼요, 교장 선생님. <laughs> 아, 윤세진, 편히 앉아. 응? 괜찮아. 부담 갖지 말고 편히 앉아, 편히.
아, 선생님 들어요.
네.
아이고, 나는 날씨가 더워서 그런가 입맛이 없네. 저, 덥지? 음료수 좀 마시고.
세진아, 우린 네 편이야. 그러니까 전적으로 우릴 믿고 있는 그대로 사실대로 그리고 저기 계신 하나님 앞에서 모든 걸 다 얘기해줘야 돼. 그 소문 말인데 진짜니? 몇 개월이야? 얼마나 됐어?
수술할 거예요. 애 뗄 거예요.
확실해?
쪼그려 앉지 말고 편히 앉아. 뱃속에 애한테 안 좋아. 심 선생, 그러고 있지 말고 엎드려 뻗쳐요. 엎드려! 엎드려!
괜찮아, 괜찮아. 먹어, 어서 먹어. 요즘 애들 참, 아니 요즘 같은 저출산 시대에 애국심이 참 남달라. <laughs> 뭐 답은 나왔네.
이거 누구누구한테 얘기했니, 세진아? 그래, 그래, 더 이상 이 문제에 대해서 두말할 필요 없고 여기다 서명하자. 응?
저런 놈이 뭐가 좋다고. 닭이랑 사귀면 바닥에 떨어진 모이 줍는 법을 배우고 독수리를 사귀면 하늘 나는 법을 배우는 거야. 세진이라 그랬나?
예.
우리 사람 하나 살린다 생각하자.
다 읽었으면 거기 약속합니다 옆에 네 이름 쓰면 돼. 잘 살아. 그게 최고의 복수야. 세진이 화이팅!